실패는 단순히 이번에는 더 현명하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실패는 우회로이지 막다른 골목이 아닙니다. 실패는 성공의 맛을 주는 조미료입니다. 실패는 성공을 위해 지불하는 등록금입니다. 실패는 성공의 반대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공으로 가는 디딤돌입니다. 삶의 가장 큰 영광은 결코 떨어지지 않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떨어질 때마다 솟아오르는 데 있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근본이며 성공은 실패의 잠복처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년에도 지금과 똑같은 곳에 있는 것을 두려워하세요. 실패는 더 지능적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실패는 멍이지 문신이 아닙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보다 성공에 대한 열망이 더 커야 합니다. 성공은 성공 위에 세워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실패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것은 좌절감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때때로 그것은 재앙 위에 세워집니다. 당신이 너무 조심스럽게 살아서 전혀 살지 않는 편이 낫고, 이 경우 당신은 기본적으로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성공은 여러분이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가가 아니라 여러분이 어떻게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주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지만 변화에 실패하는 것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실패는 우리의 스승이지 장의사가 아닙니다. 실패는 지연이지 패배가 아닙니다. 그것은 막다른 골목이 아니라 일시적인 우회로입니다. 실패는 우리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아무 일도 하지 않음으로써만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들에게서 배우고 계속하세요. 인생의 유일한 진정한 실패는 아는 사람에게 진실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공은 실패의 부재가 아니라 실패를 통한 끈기입니다. 실패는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실패는 사건이지 사람이 아닙니다. 실패는 넘어지는 횟수가 아니라 일어나는 횟수입니다. 성공은 행복의 열쇠가 아닙니다. 행복은 성공의 열쇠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한다면 여러분은 성공할 것입니다.